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번에도 우울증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두 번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다시 그 영상을 보니까 제가 경험했던 것도 아닌데 너무 웃으면서 쉽게 쉽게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그 영상을 보시고 기분 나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또 영상을 찍냐 라고 하신다면 이번에 유명 연예인들이 두 명이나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잖아요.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자살을 하면 모방 자살이라고 해서 전국적으로 자살률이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얼마 긴 인생은 아니지만 살다 보면서 깨닫게 된 게 나는 원래 이래, 나는 기질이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원래 이제 밝은 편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어, 안 좋은 일 있어도 쉽게 잊어버리고, 그래서 나는 기질이 이래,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교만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걸 잘 해석해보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나는 하나님 없어도 괜찮아 하는 뜻이잖아요. 위험한 생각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나에게 있어서 약한 부분이란 걸 알고 있으면 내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심하잖아요. 그런데 내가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면 그 부분에서도 긴장을 하지 않게 되죠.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저도 우울감이 확 들 때가 있었는데요. 갑자기 무기력증이 확 찾아오더라고요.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도 하고 또 다른 일들도 막 하면서 잠을 많이 또 못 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하지? 하는 생각이요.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엑셀을 밟으면서 달리던 자동차에 엑셀이 망가진 거 있잖아요. 달려야 할 이유를 모르겠고 달려야 할 힘도 안 나는 거죠. 몸에 긴장이 풀리고 힘도 빠지고 그동안 열정적으로 했던 게 모두 다 귀찮아지는 거예요. 무의미하게 느껴지고요. 그런데 저는 그때 영원한 게 생각나더라고요. 이 땅에서는 잠깐 살고 죽지만 죽은 후에 우린 영원한 나라로 가잖아요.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사실이니까요. 영원한 나라를 생각하는데 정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무의미한 게 아니니까요. 정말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던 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무기력감이 찾아올 땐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 같이 영원한 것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교회의 공동체의 사람이라면 더 좋겠죠. 저도 조금이나마 경험을 해보니까 이 무기력감, 이 우울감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것이더라고요. 한번 이렇게 이 무기력감, 우울감이 드는 것도 이렇게 무서운데 이 생각이 계속 들어온다면 아, 정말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하늘의 주인이신 이분께서 이 땅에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. 이분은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죽으시고 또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. 이 우울증은 이분 앞에선 아무것도 아닌 줄 믿습니다. 제가 또 너무 쉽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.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. 하지만 이게 사실이에요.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요. 우울증이 힘든 부분이지만 예수님보다 크지 않으니까요. 영상을 마치면서 실제로 우울증을 겪으셨던 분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겨낸 그 간증 영상을 요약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간증 영상 원본은 밑에 링크로 고정해 둘게요. 저번 우울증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 꼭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우울증 때문에 죽을 뻔한 사람이었어요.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우울증에서 어떻게 빠져나오게 됐는지 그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그래서 견디다 못해 제가 근무했던 병원에 정신과 외래를, 그것도 이 갓난아기를 들쳐업고 찾게 됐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. 혹시 우울증이 있거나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저처럼 반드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만 해결이 됩니다.